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할 자소서 항목풀이는 바로 수협중앙회입니다. 본격적인 자소서 항목풀이를 시작하기 전에 수협중앙회 채용 계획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채용은 사무직 19명, 기술직 19명으로 총 38명의 인원을 채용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진행할 자소서 항목풀이는 바로 마지막 문항인 5번 문항입니다. 이 문항의 특징은 수협중앙회를 하나의 단어로 정의하고 그 단어로 정의한 이유를 묻고 있는 문항입니다. 아무래도 단어를 하나 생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지원자분들의 단어 연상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용한 팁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수협중앙회의 특징과 역할적인 접근법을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쉬운 단어 연상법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특징적인 측면에서의 접근법입니다. 가장 먼저 수협중앙회가 일반 기업과는 다른 특징이 무엇일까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협동조합이라는 것입니다. 일반 기업처럼 이익을 내기 위해 다양한 사업적인 활동도 이루고 있지만 결국은 수협중앙회를 만들어낸 어업인들을 위한 여러 가지 지원 프로그램들을 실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열악한 어업 환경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 적극적인 투자 활동을 이루고 있는 수협중앙회를 보면서 결국은 어업인들의 사각지대를 살펴보는 기업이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기에 수협중앙회를 사각지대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협중앙회에 대한 역할적인 측면에서의 접근법입니다. 수협중앙회의 다양한 역할 중에서 저는 두 가지 역할에 집중하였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업인 지원적인 측면에서의 접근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수협중앙회는 하나의 협동조합이라는 측면에서 어업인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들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선을 위한 지자대를 구매한다든지 불법 조업들을 감시하고 어업인들이 불합리한 법적인 갈등에 휘말릴 경우 무료 상담 서비스를 지원해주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모르는 것이 있거나 아니면 필요로 한 것이 있으면 수협중앙회에게 물어봐라 라는 인식이 어업인들에게 보편화되어 있듯이 수협중앙회는 결국 어업인들의 버팀목과 같은 조직이라는 느낌을 들었습니다.
이에 수협중앙회를 버팀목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제가 집중한 수협중앙회의 역할은 정책적인 측면에서의 역할입니다. 어쨌든 수협중앙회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들은 수산물을 생산하고 유통하고 판매까지 그 일괄된 과정들을 담당하는 것이기에 소비자들의 밥상에 수산물에 올려지는 과정 속에서 수협중앙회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에 수산물 이퀄 수협중앙회라는 공식이 형성되면서 수협중앙회가 수산물의 아이콘적인 조직이라 생각하였습니다. 이에 수협중앙회를 아이콘이라는 단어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작성 포인트입니다. 5번 문항에 대한 작성 프레임은 세 가지 구조로 형성이 되는데, 첫 번째로 수협중앙회를 표현할 단어를 기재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그 단어를 선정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지원자 여러분들이 수협중앙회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 기여해야 할 부분을 작성해야 하는 이유는 결국 여러분들이 연상한 수협중앙회에 대한 이미지에 여러분들의 적합한 사람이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어필해 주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을 작성하는 방법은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가장 보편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장적인 계획에 대해서 설명해 주셔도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어떠한 자세로 업무를 임할지 이런 측면에서의 접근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아예 차별적으로 수협중앙회에 예상된 문제점은 바로 다음과 같은데, 이러한 문제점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아이디어 혹은 어떠한 역량으로 해결해 보겠다라는 식의 서술 방법도 질 좋은 자소서를 완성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으로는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서 자소서 항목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시는 사각지대라는 단어로 표현한 자소서 항목의 예시인데요. 우선 두 가지 문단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는 이 사각지대라는 단어를 기재해두고 이 단어를 왜 선택했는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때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했을 때 수협중앙회가 실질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불법 조업에 대한 감시적인 행위, 그리고 어업인들을 위해서 의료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자세히 기재해 둠으로써 지원자가 사각지대라는 단어를 선정한 이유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두 번째 문단은 결국 지원자 개인이 수협중앙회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가 그 내용에 대해서 기재해 놓은 문단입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첫 번째 문단에서 사용하였던 사각지대라는 단어를 세심한 관심이라는 단어로 재표현했다는 것입니다. 이 자소서에 대한 예시는 회계 직무에 지원하는 지원자의 예시인데, 회계 직무는 타부서에서 발생한 인건비, 경비와 같은 비용이 왜 발생하였는가의 관심으로부터 시작되어 올바른 예산 통제를 이루는 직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협중앙회가 어업인들의 삶 속에 세밀한 관심을 기울이는 모습과 비슷하고 결국에는 지원자가 지원하는 직무와 연결고리를 형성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지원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지원하는 직무와 그리고 여러분들의 생각하시는 수협중앙회 이미지와의 연결고리를 형성한다면 재미있는 자소서 완성을 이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 다양하고 구체적인 예시는 457 DEEP 사이트에 업로드하였으니 저희 사이트 한번 방문하시고 재미있는 자소서 완성하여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수협중앙회 자소서 항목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